번이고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위의 점 P를 X축 방향으로 A만큼, Y축 방향 B만큼 이동한 점을 큐알이라고 하자. 삼각형 오큐알의 넓이가 육일 때 양수 A, B의 순서상 A, B를 좌표로 하는 점이 나타내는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됐어? 그러니까 얘의 넓이가 육이 되게끔 하는 A, B 사이의 관계식을 찾아봐라 이 말인 거지. 자, 그럼 뭐야? 오큐알 요 삼각형의 넓이가 육이 되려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우리는 어떻게 찾을 거냐면, 자, R 지나면서 X축의 평행인선 긋고 Q 지나면서 Y축의 평행인선을 그어서 만나는 이 교점을 A, B라고 해가지고 여기 사다리꼴에서 여기 일 번과 이 번의 넓이를 빼가지고 요 삼각형의 넓이가 육이다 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관계식을 찾을 거야. 이해했어?
네.
자, 그러면 이제 사다리꼴 넓이 찾기 위해서 길이를 구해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A고 여기서부터 여기는 지금 뭐야? 이에서 A만큼 갔으니까 이 더하기 A, 여기서부터 여기는 삼에서 B만큼 올라갔으니까 삼 더하기 B. 그래서 사각형 O, B, A, R 얘의 넓이는 윗변이 A, 아랫변이 이 더하기 A, 높이가 삼 더하기 B 곱하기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가 이 에이 더하기 이니까 이, 이, 이 약분해서 A 더하기 일에 삼 더하기 B 써주고 전개하면 삼 에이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삼 더하기 B가 된다라는 거. 사각형 오비에이알. 자, 그리고 이제 요 일 번 삼각형 에이큐알의 넓이. 에이큐알의 넓이. 자, 얘는 밑변이 A. 여기서부터 여기가 높이죠? 높이가 B 곱하기 이분의 일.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에이비가 되고요. 삼각형 큐비오, 오비큐. 얘의 넓이는 밑변이 A 플러스 이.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니까 삼 곱하기 이분의 일. 그래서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삼이다 라는 거지. 그래서 결국에는 삼각형 오큐알의 넓이는 여기 사다리꼴 삼 에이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삼 더하기 B에서 빼기 이분의 일 에이비 빼기 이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된다라는 거. 얘가 지금 육이 되는 A와 B 사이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는 거야. 자, 그럼 뭐야? 삼 빠지고 또 얘랑 얘랑 동류항 정리. 어, 그러면 이분의 일 에이비 더하기 B에다가 얘랑 얘 동류항 정리 플러스 이분의 삼 에이는 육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.
됐어?
네.
그럼 지금 뭐야? A가 X고 B가 Y잖아? 얘를 이제 B는 으로 정리해주면 얘가 Y는이 되는 거야. 됐어? B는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분모에 있는 이를 먼저 곱하고요. 에이비 더하기 이비 더하기 삼에이는 십이. 여기 B로 묶으면 A 플러스 이비는 십이 마이너스 삼에이. B는 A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의 A B는 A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십이. 얘를 이제 주어진 식의 형태로 바꾸기만 하면 되겠지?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 올릴게요. 여기다가 자리가 없으니까. 그러면 B는 A 플러스 이분의 분자에서 마이너스 삼의 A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육 됐고 원래 있던 십이까지 더해주면 A 플러스 이분의 십팔 마이너스 삼이 된다. B는. 그럼 이제 여기 B 자리를 Y로 바꾸고 A 자리를 X로 바꾸면 몇 번이다?
일 번.
일 번이다 라는 거죠. 됐어요? 오케이.